뿐이야 달디단 밤양갱. 나는 흐려는 눈물을 참고. <laughs> 뭐가 없다. 으, 다시 붙어주면 안 되겠니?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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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기력이 없단다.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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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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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가. 무빙! 오호 예! 이리온. 그렇지. 어이구 어이구 착해. 뭐가 착해 이 새끼. 어디 갔어?
네, 여기 여기 코어 여기 코어.
어, 왜 왜 왜 왜 왜 보고 있었잖아 너.
어,
왜 움직여? 아이 새끼 좀 까다롭네.
오, 못생겼다.
흰눈으로 보는 것도 안 돼. <laughs> 아, 넘어가셨어요? 어, 비추가 왜 그래?
어, 깜짝, 어, 깜짝이야.
오!
삽 있으신 분 삽.
빠빠빠빠빠빠빠. 재민이 아닙니다.
<laughs>
<laughs>
어, 깜짝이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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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깜짝이야.
어, 어, 깜짝이야.
브레켄 조심.
어, 씨발.
어,
아이고.
응?
<laughs>
<laughs> 섞여 걸렸어.
뭐지? 어, 그만 웃어, 제발. 무섭, 어, 쫓아오지 마, 쫓아오지 마. 어, 안 돼. 안 돼.
결혼 반지 주시면 안 쫓아오실 텐데.
어디 계세요?
<laughs>
그거 진짜인가요?
아이, 그거 있잖아. 고백으로 혼내주기.
아, 혼내주기구나, 그게.
어, 방금 옆에 있었는데?
오, 나왔다. 어, 다시 들여보내. 어. 오, 오.
어,
오.
일로 와. 죽어, 제발!
어, 뒤에 브레켄!
어,
브레 뒤에! 와!
아, 아, 아.
야, 이쪽은, 어, 야.
우와!
우와.
어. 어, 왜, 왜? 시도해보겠습니다.
어.
아!
아이고야.
왜 저한테 어그로가 풀렸죠?
어째서 시체가 두 개? 아이, 저, 할 때마다 죽어서 무서운데.
현실방이 너무 잘 되니까.
오, 오.
오, 오, 오.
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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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
오, 오, 아까비.
왜? 어? 왜?
병정은 문은 뚫습니다.